이분들 약간 양민사냥 전문, 전문가들이네. 아, 똑같은 미션 또 한다고요, 형님? 알겠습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종족 오졌다. 그러니까 지금 미션이 뭐냐면은 상대방 진영에 마패를 할 때마다 삼백 개씩이에요. 안 죽었을 때. 물음표 형님 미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편 저기 뭐야, 빨강이 십오 승 사십일 패네. 아, 이런 방은 해피 형님이랑 같이 해야 이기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해피 형이 고수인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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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형님 그럴 필요 없어. 어, 해피 형도 뭐 미션 구상해서 쏘지 말고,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해피 형은 지금 그대로가 좋아. 사람은 변하면 안 돼, 형님. 아, 네, 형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총, 총 세 명 되는 거 아니에요, 마패? 해피 형님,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이상한 거야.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람이 한결같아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건설만 해도 인정이라고요? 완성 안 해도 된다고? 알겠습니다, 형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예. 그러면은 일단은 나는 뭐, 아, 근데 형님 경기도 이겨야 되지. 경기 지면 되나? 안 되죠. 마패 했는데 경기도 이겨야죠. 당연한 거를 물어봤죠? 아이, 혹시나. 오케이. 마패 파리 질러. 오자스. 상대 개당황했어. 이겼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전적 좋아요. 십오 승, 십사 승 일 패, 만 사백 승 천오백 패, 만 삼천 승 천육백 패. 예. 전적이 좀 있는 친구들. 제가 근데 아까 이 방 일 패 만들었거든. 어. 내가 이 방 아까 일 패 만들었지, 이런. 근데 형님, 넥서스 취소하면 까오가 좀 떨어지니까 그냥 완성시킬게요. 예. 어, 깼네. 당황했다. 진짜 당황한 거야. 아, 형님, 이거는 여섯 시가 왜 당황한지 알아? 아니, 이런 뭐 미친놈이 다 있나? 어, 본인이 지금 뭐 해야 될, <laughs> 아, 내 거, 넥서스 제 거예요? 어. 상대 지금 당황한 거야, 이거 진짜로. 이런 거 처음 당해보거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금 아마 내가 볼 때, <laughs> 아, 넥서스 제가 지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우리 편이 당황했어. 아니, 우리 편이 이거 전략이에요. 상대 방심 전략. 멀티한 거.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 진짜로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일단 삼백 개 확보. 이겨야 돼. 근데 지면 안 돼, 형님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경기를 집중해야 돼. 어, 이것도 반응도 좀 이상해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경기를 이겨야 돼, 이거. 근데 아마 이분 방장님도 지금 게임을 한 만 오천 판 정도 하셨는데 만 오천 판 하면서 삼 분 만에 마패 당한 건 처음일 거야. 어. 나도 이렇게 마패를 빨리 한 적 처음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도 이렇게, 이렇게 마패를 빨리 한 적 처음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짜 쿨하다님 십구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아, 또 프라다 형님 안녕하세요. 자, 열두 시로 확보하러 갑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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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막지마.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열두 시까지 가는 게 어렵다. 셔틀 뽑아가지고 가야겠다 나중에.
사칼라타스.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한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칼라소스. 명령 대기 중. 송신바람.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칼라소스. 알았다. 실행 중. 명령 대기 중. 목숨을 위하여. 신호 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실행 중. 나가츠 록타이. 내가 필요한가? 칼라소스. 사칼라타스. 나를 활용해라. 명령 입력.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칼라타스. 명령 대기 중. 목숨을 위하여. 명령 입력. 나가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렉 뭐야. 아, 이거 물음표 형님 증상인데 이거 튕기는 거. 아, 제발 안 튕기지 마라. 포즈 걸어놔야겠다. 아니, 튕기면 재미가 없어져요, 경기가. 지금 이제 한참 재밌어지려고 하는데. 아, 이거 튕겼다. 일부러 바로 포즈 걸은 건데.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칼라소스 이동 중.
네, 일단 난 다크 찍으면 이거 어차피 막는 러쉬였고, 그 다음에 여기 투가스 뮤탈에 럴커까지 질 수가 없다 이거 씨. 아, 안 튕겼어야 되는데 씨. 무조건 이기는 그림인데. 예, 해피 형님. 딱 한 판만 같이 하자고요, 형님. 아, 좋죠. 예. 그 여자친구분한테 저 방송하는 거 말하시면 안 돼요. 예. 또 괜히 제 사진 보고 어, 이 비제이 뭐야 되게 괜찮네 하고 이게 풍선 쏘라고 할 수 있으니까. 어. 아, 진짜로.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니, 한 번 어떤 적이 있었냐면은 어떤 형님이 저한테 별풍선 오백 개를 쏘고 형수님이 야, 오빠 도대체 이거 뭐야? 지금 나랑 장난해? 내가 이런 거 하지 말라 했잖아 하고 저한테 카톡이 온 거예요. 형님이 아, 스테야 형 미안하다. 형수님한테 걸렸다. 제가 이제 방금 딱 셀카 사진 딱 찍고 형님한테 두 장 보내드리니까 다음날 바로 천 개 쏘더라고. 오, 형 이거 뭐예요? 아, 와이프가 네 사진 보더니 쏘라고 하더라. 아, 그쵸?
연구 완료.
아, 이방 안 튕겼어야 넥서스 더 짓는 건데. 아, 일부러 장기전 유도할라 했는데 넥서스 지으려고. 아, 아 진짜예요. 이거 거짓말 일도 없이. 저 거짓말 안 치잖아요.
물음.